하이브가 들어와 있습니다. 매수가 이십오만 원, 비중은 십 퍼센트라고 하십니다. 오늘 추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 글로벌 걸그룹을 공개하기도 했는데 하이브의 현재 주가 차트 모습은 어떨까요?
어, 얼마 전에 방시혁 의장이 이제 예능 프로에 나와가지고 지금 한국 케이팝 어, 시장이 되게 위기다라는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네.
이제 옛날하고 다르게 옛날에 어떻게 보면 팬덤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움직이는 경우들이 많다면 이제는 조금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음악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요구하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것들도 많이 보여준 부분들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돌들을 잘, 어, 뭐라 그럴까요? 개인적으로 보면은 비슷비슷합니다. 음. 개인적으로. 저희 세대에도 아이돌이 있었죠. 에이치오티, 에스이에스, 핑클, 젝스키스, 어, 터보 이런 아이돌들이 있었는데 그 아이돌들은 나름대로는 되게 색깔이 뚜렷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창법도 되게 비슷하고 옛날 같은 경우는 소규모 어, 연예기획사들이 각자에 맞는 이제 연예기획들을 했고 사실 다 몰랐었어요. 그 당시에는. 잘 이제 아이돌이나 이제 이런 산업들이 크게 발성하지, 발전하지 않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개인이 갖고 있는 역량들에 기반해 가지고 아이돌들이 키워졌음에 반해서 지금은 워낙 대형 기획사들이 많다 보니까 창법이라든지 또 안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슷해지는 경향들이 많이 있다, 있다 보니까 어, 아이돌 팬덤 문화들은 계속 어, 융성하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도 물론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보지만은 방시혁 의장의 말대로 어, 분명히 어느 정도 한계치는 온 거 아닌가라는 시장의 의구심도 있을 것이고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간 부분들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화면 한번 보시면은 이런 종목들이 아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산업이 나쁘진 않습니다. 나빠서 이 종목이 어, 이렇게 빠진 게 아니라 이미 기대감들을 어느 정도 반영하고 있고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주가라는 건 한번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오는 게 마찬가지라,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한때 십만 원대까지, 십만 칠천 원까지 갔던 종목이 삼십만 원까지 갔었으니까 삼, 세, 세 배가 올랐잖아요. 그 어, 구간에서 지금은 조정을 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이브 같은 종목들이나 제이와이피 같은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 연예기획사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이 종목을 얼마까지 길게 투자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난 앞으로도 한류 계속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어, 특히 이런 컨텐츠 문화들 계속 발전할 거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이 문화를 보고 움직인다면은 저는 정말 장기적인 투자를 하신다는 얘기거든요. 오 년, 십 년 투자하실 수 있다면은 이런 종목들은 꾸준하게 가져가 보셔도 사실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어, 나는 그래도 이 종목을 일 년까지, 일 년까지 끌고 갈 게 아니고 한두 달, 두세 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은 어쨌든 추세가 죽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손절가 한 십팔만 원 정도 전고점 인근에서 지지받는 구간 한 십팔만 원 정도를 일단 손절가로 놓고 어, 만약 이 십팔만 원 정도 깨진다라고 하면 일단 빠져나왔다가 나중에 더 비싼 값에 사더라도 빠져나왔다가 추세를 돌려가지고 상방으로 움직이는 걸 다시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 그래서 내가 이 종목과 어, K컬처에 대한 어, 기대 어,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내가 이 종목을 얼마까지 보유할 수 있는지 보유 기간들을 생각하시면서 포지션을 좀 다르게 가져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팔만 원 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해당 구간에 지지가 깨지는지에 대한 여부 확인하시고 만약에 내려온다라면은 일단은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